이라 보시면 되세요. 원래 사는 중국인. 여기 사는 중국인들은 있거든요. 그래서 진
아일랜드 호핑 투어 가는 중. 음, 누구세요?
그치?
쳐주세요. 걸치기만 하면 됩니다. 우리 짐 관리는 짐 가운데다가 몰아놓고 나가시면 여기 저랑 저분이랑 현지 스태프들이 계속 짐을 살펴봅니다. 그러니까 그냥 나가시면은 저희가 짐.
아, 날씨 진짜 좋다. 사람도 없고. 내 귀에 꽂아주려고?
꽂아야지.
아, 거기 귓구멍인데?
아, 그래.
<laughs>
아이고.
아니, 줘봐.
아, 귀 옆에다, 어.
아야, 아야.
어.
됐어?
아, 아, 아.
근데 하와이안 댄스 이렇게 해주면 돼?
찍어, 찍어, 이거 찍어.
핸드폰 두고 와.
아, 이쪽으로 가요. 어, 저기 뭐 있네.
저는 이제 패러세일링 하러 갑니다. 이렇게 여기 숫자 떠야 돼, 빨간 거.
그냥 뭐라 그래서 뭔 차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.
귀여워. 어떡해, 귀여워. 안녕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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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야 또 난리야.
어떡해. 귀여워. 안녕.
뭐 먹어? 너 뭐 먹어? 뭐 먹네.
어, 와, 꼬리 짱 길어.
긴 꼬리 원숭이야?
어, 싸운다.
거기 카메라 달려있지?
오빠도 내 채널에 나올 거야.
저는 현지인이라서. <laughs>
<laughs> 수영장. 근데 수영장에 사람이 없네? 좋다. 그 해리포터 체스 같다.
아이 더워.
싼세빠. 저분 서 있는 거 되게 그림 같다.
그때 시킬 거야. 두 개만 시켜도 충분할 거야.
피자 시켜서 기다리는 중입니다. 음, 대박 대박.
주차장에 신천지가 망하고 있어.
아, 예쁘다.
저기가 골프치, 골프장이야.
골프 치는 데지 여기.
오늘은 골프 라운드가 없네. 있어. 저기 하는 거 봤어. 어.
아니 없더라고.
아, 그 다음에 우리가 가면 되는데. <laughs> 이쪽에도 있어. 돌아서 오는 길.
같이 와야 되겠다.
아주 좋아요.
네요.
음.
자, 왔습니다.
크루즈예요 이거? 이거 최고급 크루즈였어?
최고.
그 악기야?
어, 저 전통악기. 응, 짱.
그러네.
와. 이거 what is the name?
Kulintangan.
꿀, 아, 꿀린땅?
Kulintangan.
꿀린땅. Thank you.
꼼빵?
꾸루땅.
꼬르땅?
아, 꼴린땅, 꼴린땅.
Kulintangan.
아, 맞아. Thank you. 저번에 배웠는데 까먹었네.
그러니까 엄마는 이걸로 가리는 거 같아. 등 목이 타니까.
조금 이따가 여기 바나나 튀김도 올 거예요. 바나나 튀김이랑 요거 요거 뭐죠? 카야크 빵은 우리 간식이니까 중간중간 출출할 때 드시면 되는 거예요. 물놀이 하다가. 자, 그럼 이제 우리 저를 그림을 그려야 되니까 이러니까 그거 먼저 사러 가시죠.
또 말이다.
맥주나 이런 거 이제 사실 그림은 먼저 해야 돼요. 어, 뭐 출근했나?
아, 여기가 그림 그리는데.
네, 그림 그리고 요거 독심 쪽이 내기하는데 간단하게.
오.
좋아.
어, 제, 제일 뚜아오랑 디마나.
재밌겠다.
어, 여기 우리 두 분은 여기 딱 해놨습니다.
네.
요거 하시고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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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우리 가족은 여기, 우리 가족은 여기.
네.
네.
아니, 저기는 햇빛이잖아.
자, 마음에 드는 그림 앞에 쓰시면 되시고요.
<laughs>
자, 이 앞에 있는 이 이거를 어떻게 망칠지 본인이 <laughs> 생각해서 잘 그리시면 되는데, 자, 위에 한번 보세요. 뒤, 저쪽. 네, 저쪽, 저쪽 한번 보세요. 자, 요거 제가 왜 망칠지라 그랬으면 여기 다 망한 거 이제 버리고 간 겁니다.
아.
네. 요, 요거보단 잘해야겠죠. 최소. 그래야 가져가겠죠.
유튜버에게. 어, 예쁜데?
열두 시 반에 이제 아까 짐 냅둔 자리에서 식사하신.
다, 다 골랐을 때 조금. 너 왜 너한테 오니 자꾸?
음, 귀여워.
빨간 꽃이라고 오는 거야 얘가 지금.
하하하.
어머머머머머.
눈깔이 이상한가?
눈깔. <laughs>
죽고 싶어? 어, 엄청 커. 엄마 먹어. 맛있는 거야. 난 쉐이크로 먹을게. 해먹이 너무 많아. 안녕. 아이고. 끄끄끄끄.
강아지 널 만지고 싶은데 어 얘는 건강해 보이는데?
아, 귀여워. 근데 귀찮아 보이는데? <laughs> 졸려.
어? 확 받아버려 그냥.
아니, 괜찮아. 나 바다 안 들어가.